오랜만에 이분께서 예, 뉴스에 등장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근혜입니다. 오늘 뉴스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났다. 예, 국민의힘 지도부가 할 게 없으니까 박근혜 대통령까지 찾아갔어요. 예. 아, 박근혜 대통령이, 아, 이런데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나. 예, 공, 공주, 공주옷을 입으셨네. 예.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계시고, 옆에는 탄핵, 탄찬파 리더 권성동. 어? 뭐지? 어, 이거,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나? 이 권성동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했던 그 국회 측 그, 그 대표였잖아. 예. 아, 그래놓고 이 권성동이 박근혜 대통령 그 소추안에다가 뭐 이거 몇 개는 빼자, 이런 시간이 없다 이러고 빼버렸던 것도 권성동인데, 권성동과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렇게, 예, 두 분이 아주 화해도 하시고 화기애애한 모습. 예, 안녕하십니까. 권성동 대표님 보며, 예, 다 용서하기로 했습니다. 이러고 오늘 이렇게 화기애애한 인사를 했다고 합니다. 무슨 메시지가 있었냐? 여당 지도부가 박근혜 대통령 만난 건 처음인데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국가의 미래를 위해 여당이 단합해줬으면 좋겠다. 보수 결, 보수 결집 시도. 아하. 머리를 뭐, 뭐 굴린다고 굴린 거야 지금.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뭐라고 하시냐. 두 사람, 즉 권영세와 권성동이 얼마 전 윤통구치소에 방문하는 장면을 보면서 마음이 참 무거웠다. 대통령 마음과 건강 상태가 어떠냐고 말했고, 예, 건강 잘 유지하고 계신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탄핵 심판 결과가 어떻게 나든지 간에 국론이 분열될 가능성이 있고 양진영 대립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상황이 어려워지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된다. 대외 여건이 안 좋은데 민생이 어려우니까 집권 여당이 끝까지 민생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거대 야당을 상대로 하는 힘든 일이 많겠지만 집권 여당으로서의 책임을 꼭 좀 다해달라. 아, 여기까지는 멘트가 아주 그냥, 예, 어, 우수하죠. 예. <laughs> 우수하죠. 어, 보통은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요, 요 대목만 뉴스에다가 어, 책임을 꼭 좀 다해달라라면서 어, 여당의 역할을 주문했다. 여기서 끝이 나는데 이제 한 말씀 더 하셨어. 음, 권영, 권성동이가 예, 탄핵 소추단장을 맡았던 때에 사과도 이루어졌다. 권성동이 사랑을 참 많이 주셨는데 마음을 아프게 해드려서 너무 죄송스럽다 했고, 박근혜 대통령은 다 지난 일인데 너무 개의치 말고 나라를 위해 열심히 일하세요. 아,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야, 이거 천장 높다. 예. 아우, 예.
어, 집 좋다. 예. 어쨌든 이렇게 앉아서 또 과거도 용서하고 뭐 화기애애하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당내 다른 목소리를 겨냥하는 발언이 등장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어려울 땐 대의를 위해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게 중요한데 개인의 소신이 항상 있을 수 있겠지만 집권당의 대표가 소신이 지나쳐서 사사건건 대립각을 세우는 건 바람직하지 않죠. 집권 여당의 의원들이 소신을 내세워서 개인 행동을 너무 지나치게 하는 건 위기 극복에 도움이 안 됩니다. 탄핵 찬성 의사를 밝힌 한동훈과 일부 친한동훈계 의원들을 겨냥한 건 아니냐는 해석이 나왔다. 그래, 이게 이제 대변인이 따로 얘기한 거라서 뭐 어디까지가 맞는지는 조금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대통령의 뉘앙스는 개인 행동은 좀 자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그래서 여당 지도부가 조기 대선을 앞두고 보수 정당 출신의 전직 대통령을 구심점으로 삼아 지지층 결집에 나선 것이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요. 뭐 박근혜 대통령께서 지금 어 뭐 어떤 내용을 얘기를 하시든 그 당내의 개인 활동, 어 그리고 사사건건 이제 좀 대립하고 뭔가 시비를 거는 이런 것들은 지양해야 된다. 뭐 박근혜 대통령도 이제 당한 입장이고 뭐 그러긴 했죠. 근데 되게 역설적이긴 해. 왜냐면은 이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사실은 심대한 타격을 줬던 어 그 분이 이제 권선동, 윤석열, 한동훈이거든. 예. <laughs> 근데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제 한동훈, 어 아니 그 윤석열, 권선동은 어 용서를 하시는데 에, 아마 유승민, 김무성, 한동훈은 용서하고 싶지가 않으신가 봐. 예. 그래서 어 지금 한동훈을 겨냥해서 이제 저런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 아마 이제 저기에 갔던 지도부가 어 저런 대답을 유도했겠죠. 예. 아무래도 우리 당이 지금 단 대, 어떤 음, 결집을 하고 우리가 지금 힘을 합쳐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맞습니다. 그런데 당내에서 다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죠. 좀 그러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애들이 이제 왁구를 만들지 않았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왜냐면 박근혜 대통령 원래 말씀을 그렇게 많이 하시는 편이 아니거든요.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말이 길 저렇게 주저리 주저리 박근혜 대통령이 이렇게 막 수다 떠시는 타입이 아니야. 어, 옛날에도 그렇게 말이 없어 없었던 분인데 저렇게 쥐, 주구장창 썼다는 거는 내가 볼 때는 야, 어, 막 질문에 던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예 맞아요 이거를 갖다가 얘들이 나와서 저렇게 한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대변인이 나와서 얘기한 거는 좀 걸러들을 필요가 있지만 어쨌든 이제 그 박근혜 대통령도 워낙 그 뭐 김무성, 유승민한테 당하신 게 있으니까 이제 한동훈이든지 어쨌든 당내에 어 이런 위기 상황에서 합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원론적인 이야기까지 왔습니다. 근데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음 어쨌든 뺨을 맞은 거예요. 예. <laughs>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갑자기 말은 하는 대로 날벼락처럼 한 대 맞은 거죠. 근데 저런 거는 한동훈이라고 해서 꼭 뭐 그 어려운 일은 아니야. 왜냐면 한동훈도 찾아가면 되잖아. 어, 한동훈도 박근혜 대통령한테 전화해갖고 저도 만나보고 싶습니다.
저도 차 한 잔 주세요. 이거 가면 돼. 어, 그럼 그걸 갖고 박근혜 대통령이 꺼져 이러진 않으실 거 아니야. 예, 그래서 한동훈도 조만간 이제 대선 출마 선언하고 박근혜 대통령 만나고 이명박 대통령 만나서 예, 뭐, 뭐 얘기 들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거는 그때 가면 이제 해소가 되는 거니까 뭐 지금은 이제 한동훈이 이제 뺨을 맞았다, 한 대 맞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에, 한동훈의 입장에서는 음, 상당히 지금 그 뭐라고 하죠? 어떤 자기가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어떤 스탠스로 이번에 대선에 임해야 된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분명한 것도 있고 모호한 것도 있어요. 어떤 윤석열 대통령과 거리를 벌려서 이런 내란 또는 계엄과는 나는 관련이 없다. 여기에 난 반대하는 입장이고 분명하게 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수사가 필요하다 뭐 이런 쪽으로는 선명성이 있어. 근데 이건 이제 윤리적인 문제잖아요. 이거를 지금 한동훈에서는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 한마디 했네요. 예. 부정선거 음모론은 원래 김어준과 민주당 것 아닙니까? 이거를 왜 우리가 주워 먹고 있는 건가? 내가 맨날 하던 얘기를 왜 그 내 한동훈 친한계가 내 방송 보나 <laughs> 내 걸 보고 한동훈한테 알려주는 거 아니야? 맨날 내가 했던 얘기하고 있어. 예. 어, 이거 김어준이 만든 거 주워 먹었다라는 얘기죠. 사회 혼란 음모론 대부분 민주당 건데 공감도 얻지 못하는 거 왜 하는가. 예. 그래서 한동훈이 공개 행보를 하면서 동시에 예, 여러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색깔이 안 어울려요. 예. 음, 재등판한 한동훈이 선관위의 관리부실을 질타하면서도 부정선거 음모론과는 철저히 거리를 두고 있다. 나름대로 이 지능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지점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외치는 뭐 예를 들어 어떤 다른 후보와는 자기가 완전히 처발라 주겠다. 왜냐하면 대법원 판결문이 있으니까 한동훈이 유리하다고 보는 거야. 그래서 이거 가지고 뭐 대선 후보 누가 나오든 간에 부정선거 얘기하는 놈은 경선에서 처발라 줄게. 이걸 지금 대기하고 있는 거야. 아마 한동훈은 이 정도는 공부하고 나왔을 거야. 왜냐면 이거 금방 끝나잖아. 대법원 판결문 쫙 있으니까 또 검사 출신이고 이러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 선거법에 의하면요. 그거는 어, 문제가 이미 대법원에서 어, 무죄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거론하시는 거는 우리의 법치를 무시하는 이러고 이제 막 사람 상대방을 몰아세울 수 있기 때문에 요걸 한동훈이 유리하다 본 거야. 그래서 어, 부정선거 음모론은 원래 민주당 것이었다. 어, 뭐, 뭐, 뭐 이런 지적했다면서 이런 게 음, 에, 부정선거 음모론은 원래 민주당 것인데 이 사회를 혼란하게 한 대부분의 음모론은 민주당 것이었지 않냐. 아, 이게 공감을 얻지도 못하는 걸 왜 우리가 하는 것인가. 뭐, 뭐 이런 지적을 하면서 뭐 그랬답니다. 아, 공당이 거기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여당 주류 강성들을 비판했다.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정부와 집권 여당의 주류를 차지하거나 영향력을 갖게 하면 안 된다. 뭐 여기까지만 볼게요. 예. 그래서 이제 한동훈이 이런 지점들에 있어서는 자기가 이제 다른 후보들과는 좀 나는 차별화로 가겠다. 이렇게 가는 거죠. 지금 이제 그 이런 지점들은 약간 윤리 도덕 상식에 대한 것들을 먼저 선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음, 뭐 나쁘진 않지. 예, 이런 게 또 중도 확장의 여지를 만들어 주기는 하죠.
음, 그런데 이제 다른 쪽, 우리가 보통 정치인을 평가할 때는 윤리 도덕적인 부분들보다는 이 사람의 내실을 이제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고 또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떤 걸 우리에게 제시해 줄 수 있는가, 사람들은 그걸 기대한단 말이지. 근데 동훈 형님은 지금 그게 없어. <laughs> 한동훈은 도덕 윤리 상식을 앞세우고 그러면서 윤석열 폭로 때려버리고 이것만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동훈 형님이 이런 것도 역시나 철학의 부재인 거야. 검사로만 살아오고 또 뭐 이렇게 배부르게 살아오니까 정말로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지금의 우리 경제 난의 문제들 또는 뭐 중국의 이런 덤핑 문제며 금리 문제며 여러 가지 복잡한 이런 문제를 한동훈이 정말 이거를 얘기할 수 있는가? 이에 대한 의구심을 지금 해소해주지 못하고 있단 말이에요. 사실 한동훈이 한 두 달 동안 지금 뭐 어 그렇게 칩거를 했는데 그 생활 동안 일용직도 만나보고 어디 저기 중소기업도 가보고 정말 어디 공장도 가서 외국인 노동자도 한번 보고 현장이 어떤지도 한번 쫙 돌아보고 그리고 정말 어디 이 지역 구석구석에 있는 숨은 인재들, 어, 이 나라의 경제 문제나 금리 문제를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을 만나서 자기 사람으로 이렇게 삼고초려해서 데려왔어야 되는데 유, 한동훈의 주변 사람들은 바뀐 게 없단 말이야. 걔네들 자체가 정치 초보자들인데 거기서 얻어낼 거라고는 결국에는 포장지를 얼마나 예쁘게 하느냐 말고는 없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만 내실이 없어 보인단 말이지. 그러니까 한동훈으로서는 사실은 지금 급한 게 이재명에 대항할 수 있는 경제정책이나 어, 또는 어, 어떤 누군가에 대한 폭로 이런 것들은 단세포적인 자극에 불과하잖아. 내가 윤석열이 이랬고 김건희가 나한테 이랬다 이런 거는 단세포적인 자극에 불과하고 그런 거는 계좌 걸어놓고 튜튜브에서 돈 벌어먹게 먹을 때는 좋지. 책 팔아먹을 때는 좋지. 하지만 한동훈이 정치인으로서 대, 차기 대선 주자로서 이 사람의 가치를 입증하는 것에는 현격하게 부족하단 말이에요. 홍준표, 오세훈은 행정가로서의 활동이 있기 때문에 대구시정이나 서울시정을 얘기하면서 자기의 부족한 어떤 부분들을 채워나갈 수가 있어. 그러면 사람들이 어우 저 사람들은 시정을 저렇게 알고는 있구나. 아 저런 사람들이 일처리는 저렇게 하는구나. 한동훈은 그런 게 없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자기를 채울 수 있는 제갈량과 장비 관우를 데려와야 되는데 아니 장비 관우 제갈량은 없고 웬 흉노족 같은 애들밖에 없단 말이야. 공천 그지 같은 애들밖에 없는데 이걸 가지고 과연 한동훈이 이 더 윗선으로 올라갈 수 있겠나. 아무리 윤리 도덕 상식을 강조하더라도 결국 우리가 뽑는 거는 행정을 맡고 행정부 맡아서 끌고 갈 수 있는 리더란 말이야. 그러면은 아젠다로 승부를 해야 돼. 아 내가 볼 때는 우리 양자 컴퓨터로 가야 된다라든지 아니면 우리는 이번에 뭐 어, 국민연금 폐지를 해버리자. 차라리 국민연금 폐지하고 다른 제도로 가다라든지 아주 파격적인 뭔가로 이 정책적인 승부를 걸어야 돼. 그래야 오 한동훈 표 무슨 무슨 정책이다. 이게 있어야 되는데 한동훈 하면은 그냥 뭐 뭐 지금 어느 쪽에서는 배신자 소리 나오고 한동훈 하면은 뭐 이제 깐죽이 나오고 한동훈 하면 이제 폭로가 나오고 뭐 이렇게 제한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소재가 한동훈 표 정책, 한동훈 표 경제 아젠다, 이게 딱 나와줘야 빵 하고 터지는 거란 말이죠. 근데 지금 그게 지금 안 나온 걸 보면은 없는 거 아니냐, 좀 그런 불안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한동훈을 견제하고자 하는 세력도 있어요. 아, 정욱이 형님. 아, 정, 정욱이 형님이 한동훈을 견제한답시고 던진 말이 있어요. 뭐냐? 명태균과 검찰을 이용해 한동훈이가 윤석열, 홍준표, 오세훈, 이준석까지 다 쳐냈다. 한동훈 쪽에서는 법적 조치하겠다고 지금 부글부글 대고 있는데, 아, 서정욱 변호사가 <laughs> 명태균 사건 수사팀에 한동훈 라인 검사가 있다. 한동훈이가 명태균 검찰을 이용해 정적 제거에 나섰다. 그래서 홍준표, 오세훈, 이준석을 다 내치고 윤통과 김건희 여사 역시 명씨 사건을 빌미 삼아 쳐내겠다라는 것이다. 이야, 한동훈, 아니 그러면은 한동훈 검찰 라인에 한동훈이 있으면은 법무부 장관일 때 뭐 했냐 그러면 <laughs> 당대표일 때 뭐 하다가 이제 와서 하는 거야. 어, 그렇게 검찰을 자기가 말 주무르듯이 할 수 있으면은 이미 했겠지. 어, 그래요. 한동훈에게 글쎄 뭐 물론 이제 한동훈이 유리한 면은 있지. 명태균 이슈나 뭐 이런 거에 벗어나 있고 계엄에도 이슈에도 벗어나 있으니까 그러긴 한데, 어, 근본적으로 명태균 이슈를 갖다가 검찰이 수사를 안 할 수도 없는 지금 입장이 됐잖아요. 웬 증거가 다 터져버렸고 명태균이 막 적극적으로 검찰한테 제시를 해버리니까 검찰이 수사를 안 할 수가 없어. 원래는 명태균 이슈는 검찰이 수사를 그냥 안 해버렸어요. 이거 무죄다. 이거 선거법 위반 아니야. 이러고 원래는 뭉갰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이제 논란이 되는 게 검찰이 그 증거를 알고 있었냐 없었냐 그래가지고 이제 좌파 진영에서는 문제를 제기를 하는데, 일단 검찰이 원래는 뭉갰어, 이 사건을. 이거 무죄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이러고 뭉갰던 사건인데 증거가 터져 나온 거야. 강혜경 씨가 터트려 버리니까 검찰이 어 이거 문제가 있네 이러고 다시 조사를 하고 하다가 이번에 더 터져버린 거예요. 이 명태균도 아이 그냥 다 공개 이러고 다 털, 털린 거거든. 그러니까 사건을 보면은 어 뭐 이게 좌파식의 관점으로 얘기하자면은 윤석열 대통령 쪽에서 이걸 눌러 서, 처음에 눌러서 성공했던 게 나중에 오히려 강혜경과 명태균의 이 사람들을 지켜주지 못하면서 즉 어 이게 어긋나기 시작하면서 그 이 사건의 관계자들이 터트리고 폭로하면서 이게 커진 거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 한동훈 라인 쪽에 있는 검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걸 들쑤신 게 아니라는 거야. 검찰은 이걸 수사를 안 하려고 했어. 근데 이게 관계자들이 터뜨리니까 검찰이 지금 하기 싫은 수사를 지금 억지로 하는 이런 뉘앙스로 지금, 지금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이 저걸 주도해갖고 뭘 하겠다라는 거는 약간 좀 더 추가적인 증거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음모론에 불과하지만 일단은 뭐 명태균 이슈라는 게 관계자들이 이게 다 터뜨리고 관계자들이 터뜨리는 과정에서는 민주당 쪽에 그런 그 회유, 민주당 쪽과 이렇게 딱 아귀가 잘 맞아버리니까 여기서 우리 쪽이 전략이 이제 잘못된 거지. 그 국민의힘이 강혜경 씨를 잡았어야 돼. 왜냐면 강혜경 씨나 명태균은 국민의힘 당원이잖아. <laughs> 국민의힘 당원을 갖다가 얘네들을 적대시하니까 얘네들이 더 민주당 쪽으로 붙어버렸단 말이야. 마치 곽종근도 그렇고 홍장원도 그렇듯이 얘네들을 다 민주당으로 내쫓아버리는 셈이야. 그러니까 얘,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더 어, 폭로를 더 세게 해버리는 거지. 이러니 검찰도 안 나설 수가 없는 상황을 뭐 한동훈이 주도적으로 했다 이런 근거가 없는 이런 상황에서 얘기하시면 좀 안 되겠죠. 뭐 문자라도 있던지 하면 좋았을 텐데. 어쨌든 뭐 한동훈이 컴백했습니다. 한동훈의 활동이 시작되면서 이제 뭐 대선 주자로서 앞으로 어 지지율 어 또 컨벤션 효과가 얼마나 나는지를 봐야 되는데 여러 조사를 보면은 어 일단은 오세훈, 홍준표가 한동훈한테는 지금 따이고 있다. <laughs> 이런 조사가 심심치 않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한동훈의 책팔이 컨벤션이 지금 먹힌 거지. 거기에 일 차적으로는 이제 홍준표, 오세훈이 어 명태균 이슈에 지금 잡혔어. 예, 잡혀가지고 노이즈가 깨, 끼다 보니까 어, 좀 사람들이 뒷걸음질 치고 좀 바라보자. 그리고 이제 조기 대선 구도가 아직은 확실하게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일 차적으로는 이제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 뭐 안철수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면 어, 또 김문수도 있네. 김문수까지 갖고 이렇게 나오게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람들이 고르겠죠. 하여튼 여, 지금까지는 오세훈, 홍준표, 한동훈이 거의 동급으로 봐야 될 것 같아. 어, 이렇게 됐다라는 거는 홍준표, 오세훈의 입장에서는 상당한 손실을 본 거예요. 이 과정에 명태균 이슈 때문에 오세훈, 홍준표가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지금. 어, 급합니다. 오세훈이 대선 행보를 본격화하는데 오세훈도 책 낸다. 다시 성장이다. 예. 이거 오세훈도 책을 내면서 본격적으로 대선 출마하고 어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베스트셀러 오르냐 마냐 가지고 또 얘기가 나오겠네요. 대한민국 비전을 담은 책 다시 성장이다를 발간한다. 탄핵 심판 선고가 다가오면서 대선 행보를 본격화하는데 탄핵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거잖아. 예. 그래서 지금은 대한민국이 다시 성장할 수 있을지 불안한 상황이 있지 않냐. 오 대 동행. 도전과 성취와의 동행, 약자와의 동행, 미래 세대와의 동행, 지방과의 동행, 국제사회와의 동행. 아주 좋구만. 일단 요런 거 어떤 이 내실의 문제, 어, 이념적 내실과 정책에 대해서는 오세훈이 잘하네. 음, 잘하네. 어. 요게 오세훈이 그래도 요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책에서 이제 어떤 정책이 커다란 게 나올 수가 있겠죠. 뭐 이런 국제사회의 동행에서 예를 들어 어떤 핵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음, 예.
또 뭐 약자와의 동행에서는 또 무상급식에 대한 이야기가 또 나올 수도 있고요. 어, 지방과의 동행에 대해서는 이제 자치의 독립성 뭐 이런 것들을 또 얘기하겠고, 도전과 성취와의 동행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지원 정책을 통해서 이제 끌어올리겠다. 좀 뭔가 나오게 뭐 뭐 책은 되게 지루할 것 같긴 하지만 지루할 것 같긴 하지만 도파민 분비는 잘 안 될 것 같지만 일단은 오세훈이 나름대로 대선 주자로서 공약집을 썼다고 보면 돼. 저기 공약집이야 저게. 그래서 저기서 이제 에, 오세훈이 생각하는 국가 비전 정책들이 나올 거라고 예측이 되네요. 음. 하지만 오세훈에게는 좀 악재가 좀 있습니다. 뭐냐면은 서울시가 올림픽 유치를 노렸는데 탈락했어. 그래요. 세훈이 형님 미래가 지금 음, 밝나요? 이천삼십육 여름올림픽 국내 후보지 유치 실패라는 악재를 만난 오세훈. 이걸 전북에 패배했다. 서울은 열한 표를 받았다. 전북은 마흔아홉 표. 이렇게 표 차이가 많이 났다는 건 서울시가 준비를 못했다는 거잖아. 아, 돌아온 성적표가 초라했다. 서울시장으로도 아픈 결과지만 조기 대선 때도 이게 더 아쉬울 수밖에 없다. 이런, 예. 정부가 이 그 박람회 유치 때도 실패하니까 비난의 화살이 윤통에게 쏠렸는데 유치 전략 부재 등 오세훈의 리더십 문제가 도마에 오를 수 있다. 저 이 올림픽 유치를 서울이 실패했다라는 건 놀라운 일이지. 어떻게 전북한테 뺏기냐. 어, <laughs> 서울인데 그 최첨단 서울인데 이걸 전북한테 뺏겨? 그 오세훈이 이거는 관리를 너무 못한 거 아니냐라는 부분에서 좀 욕을 먹겠죠. 음, 안타까운 일이네. 안 그래도 명태균 이씨에 잡힌 오세훈에게는 흠집이 하나 생겼다고 할 수 있겠죠. 음, 어쨌든 오세훈의 경우는 탄핵이 인용될 경우 탄핵 반대를 강조한 김문수나 홍준표에 비해서는 운신의 폭이 넓다. 또 보수를 대표해 왔다는 점에서 한동훈과 유승민보다는 정통성이 있다. 그리고 중도층을 끌어안는 미션에 있어서도 오세훈은 유리한 고지에 있다. 음, 뭐 이 정도 해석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그건 우리 준표 형님은 뭐하고 계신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은 전한길을 안고 가야 된다 보십니까? 버려야 된다고 보십니까? 전한길에 대해서 우리 준표 형님이 대답을 해줬습니다. 전한길을 안고 가면 안 된다라는 지지자에게 홍준표의 대답은? 전한길은 절대 안 된다. 절대 안고 가면 안 된다는 지지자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전한길과 함께 가야 된다는 주장은 한동훈도 같이 데려가야 된다는 소리와 다를 바 없다. 아니, 전한길은 노무현을 존경하고 노무현 새해 달력 받은 거 자랑질하는 사람인데 이게 무슨 애국 보수냐? 라고 하고, 홍 시장님 본인 입으로도 두 번 속으면 바보고 세 번 속으면 공범이라고 하셨는데 사람이 살다 보면 바보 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 공범 소리까지는 듣지 말아야 될 거 아니냐. 아니 노무현을 존경한다는 인간을 보수로 안고 간다는 거는 노무현 지지자들을 보수라고 인정하는 패착이나 판박이 아니냐 라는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우리가 과거에 저렇게 좌파 활동을 하던 사람들을 우파 쪽 진영이 너무 덥석덥석 받아주니까 지금처럼 이런 모양새가 돼버렸다고. 이게 정통 우파, 어떤 우파를 위해서 장기적으로 그 활동했던 사람들은 다 뒷전이 되고 좌파에서 넘어온 변절자들이 오히려 대접받는 이런 이상한 구도가 우파에선 존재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변절자를 좋아하는 이유는 변절자들이 주가 됐기 때문이거든. 그 변절자들은 자꾸 우파라는 기준을 싫어해. 그냥 변절자들의 모임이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과거에 문재인도 지지했던 놈도 와, 무슨 노무현 지지했던 애도 와, 어디 뭐 저기 김대중 지지했던 애도 넘어와. 뭐 이런 놈들이 너무 더 환영을 받아. 급기야는 이제 민주당에서 바로 넘어와도 환영을 받아. 공천 바로 받아. 야, 그럴 바에는 십 년 보좌관 한 애한테 공천 주는 게 낫지. 그러니까 이게 에... 아주 좀 이제 좀 우리 입장에서는 야 이게 무슨 우리가 뭐 어디 뭐 변절자 어 모임도 아니고 어디 뭐 우리가 어 <laughs> 변절자 구, 구, 구조해주는 변절 변절자 구조대도 아니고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냐? 그런 지적 중에 하나죠. 이런 생각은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 이게 뭐냐 정당이 맨날 이런 사람들밖에 안 오냐. 과거가 다 노무현 아니면 문재인 김대중 지지자야. <laughs> 이걸 어떻게 이해를 해야 돼? 그리고서 박정희 까, 뭐 이승만 까, 뭐 박근혜 까 이런 애들이 무슨 놈의 보수 전사랍시고 맨날 그래. 그래서 홍준표 시장이 뭐라고 하냐. 전한길의 과거가 어찌됐든 지금은 보수의 전사다. 어? 이런 식이야. <laughs> 내가 이 얘기하던 거 그대로잖아. 과거에 뭐를 하든 갑자기 보수의 전사가 돼 있어. 보수의 전사가 뭐 이렇게 금방 돼. 홍준표가 전 씨를 옹호한 건 전 씨가 강성 보수, 보수층의 지지를 한 몸에 받기 때문으로 보인다. 홍준표는 조기 대선 때 경선 과정에서 당심이 절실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아, 그래요. 정치권에서는 강성 지지층의 지지가 김문수에게 몰리자 아, 홍준표 지지자, 홍준표 대신 지지자들에게 얼굴 도장을 찍으러 홍준표 관련 관계자가, 예, 홍준표 관계자가 아니라 홍준표 배우자가 어, 찾아간 거다. 이 선거법을 피하기 위해. 안 좋아요. 예. 준표님의 저 전략이 아주 안 좋아. 음, 지금 저 전략은 홍준표는 의도하는 게 김문수로 간 강성 지지층의 표를 자기가 갖고 싶다는 건데 그게 아니야. 홍준표를 지지하던 강성 지지층이 오히려 김문수를 지지할 수도 있어 저러다가는. 즉 홍준표가 김문수 밑으로 들어가는 꼴이잖아 지금. 저렇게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저런다고 강성 지지층이 홍준표 만세 불러주질 않아. 그러니까 준표 형님이 지금 그, 그 전제가 잘못된 게 저 집회에 나온 애들이 보수 진영의 몇 프로, 일 퍼센트도 안 된다고. 쟤네들 합쳐봤자 한 줌단밖에 안 되는 애라서 의미가 없단 말이야. 그런데 저기에서 무슨 놈의 당내 경선에서 자기를 지지할 세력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 일차적으로 그게 말이 안 된단 말이지. 준표 형님이라도 균형을 잡아주면서 앞으로 만약에 탄핵이 인용되면 거기에 따른 정치적 변화에 자기의 일관된 스탠스를 잡아줘야 되는데 그렇게 확 변하고 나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아니야. 저거 위험한 전략입니다 지금. 저러면은 내가 자꾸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한동훈한테 따요 저러다가. 그러면 홍준표는 진짜 굴욕적으로 인생의 정치 말년이 끝나버리는 거야. 어떻게 애송이 한동훈한테도 말릴 정도로 정치를 못하는 소리 들을 수 있거든. 전략이 지금 잘못됐어. 어, 동훈 형님은, 아니 준표 형님은 저럴 때가 아니라 오히려 차라리 어, 대구에서 무슨 일이나 난 대구시정에 집중해야 되면 대구 경기가 안 좋다든지 아니면 지금 경, 우리나라 외교가 너무 그래도 외교적인 얘기도 하셨어. 뭐 우리 북핵 문제도 지금 트럼프가 어 젤렌스키를 까는 거 보니까 우리도 정신 차려야 된다. 어? 홍준표 냉엄한 국제현실에 적응해야 된다. 우리도 북핵 협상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 한계 상황이다. 정신 똑바로 차리자. 음. 그러면서 제 우크라이나가 핵을 포기했기 때문 아니다 아니냐 뭐 이런 지적도 하고 어 우리가 강대국인데 이런 냉엄한 현실에 두 눈 부릅뜨고 적극 대응하자. 이런 것만 쓰세요. 예. 준표 형님은 저런 것만 쓰셔야 돼. 저런 것만 쓰면서 탄핵이나 이런 얘기 나오면은 헌법재판소 판결을 보고 판단하겠다라든지 뒤로 밀어놔야 된다고. 그래야 준표 형님이 아 아주 그 노련한 노련한 노장으로서의 모습이 딱 나오는 건데 지금 저렇게 나가시면 김문수한테 다 흡수당한다니까. 예, 좀 위험한 전략을 쓰고 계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다 보니 내가 얘기한 내가 말만 하면 뉴스에 나와. 명이 엎치고 한한테 덮치니 발이 묶인 오세훈 홍준표. 지지율이 한 자릿수로 답보되는 오세훈과 홍준표 의외죠. 나름대로 대권 시도를 노렸는데 아무런 컨벤션 효과가 없어요. 한동훈한테도 지금 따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에는 박스권에 갇힌 오세훈 홍준표의 문제. 예, 그러면서 지지율 분산의 변수가 늘었다는 해석도 나온다. 안타깝구만. 예. 어, 명태균 게이트 사건이 본격화하면서 이들 지지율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음, 그 오세훈까지 수사를 가고 있는 것도 문제고요. 어, 김문수의 지지율이 서부지법 난동 사태 때 주춤해지고 명태균 의혹이 올라오면서 오세훈의 지지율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다. 음. 또 한동훈의 활동 재개도 여권 지지율 주자들의 지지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특히 오세훈은 지지율이 겹치는, 지지층이 겹치는 한동훈이 정치권에 복귀한 게 영향을 줬을 것이다. 예, 한동훈의 선명성 측면에선 장점이 있다. 음, 아무래도 좀 윤리도덕적인 면이나 계엄에 반대한다는 부분은 유리하겠죠. 중도층이 압도적으로 반대가 크, 크니까. 어, 그래서 좀 이게 좀 세련되지가 못하다라는 지적을 제가 좀 하고 싶어요. 준표 형님의 경우는 어, 본인이 나이도 있고 본인이 또 대구시장이기 때문에 저렇게 너무 극단적인 애들과 어울리게 되면 더더욱 뭔가 사람이 고립되어 있거나 더 늙어 보이거나 더 좀 후져 보이거나 더 구태적으로 보이는 문제가 생겨. 그러니까 그런 쪽을 굳이 자기가 얘기하지 않더라도 어, 거리를 두더라도 사람들은 그렇게 홍준표에 대해서 시비를 걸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뭐 이심 전심이겠지 한 이 정도로만 볼 것이고, 홍준표의 전략이라는 것이 이번에 마지막 대선에 있어서 얼마나 신중한 선택인지를 사람들이 느끼게끔 해줘야 되는데, 근데 이걸 너무 섣부르게 질러버리니까 어, 홍준표로서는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방, 어떤 영역이 좁아지고, 그리고 나머지는 오세훈과 한동훈이 다 나눠 가져버리고, 그 홍준표는 계속 한동훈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더더욱 극단적으로 가야 된다는 건데, 이게 점점 도구마, 어, 더 점점 구렁텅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됩니다. 이게 너무 빨리 이렇게 그 몰락을 하면 안 되는데 좀 비등비등하게 나와줘야 경선도 재밌을 거 아니에요. 과연 그걸 극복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